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비에스의 박인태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혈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 몸 안에 있지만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현미경으로 그 혈- 혈관을 보아야 되는데 그 과- 사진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모두 먹고 살잖아요. 이제 먹고 사는 이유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들이 영양소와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먹고 숨을 쉬면서 어, 들어온 영양소와 산소가 혈액을 타고서 심장을 중심으로 심장을 중심으로 몸 곳곳에 퍼지게 됩니다. 자, 혈관이란 피가 다니는 길이잖아요. 근데 길이라고 다 똑같은 길이 아니죠. 어, 그러면 이제 모두 여러, 여러분 모두 본인을 몸 안에 어떤 장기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심장이 말고 말고 또 다른 장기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그럼 우리가 일을 하기 위해서 영양소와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영양소와 산소를 주문을 해요. 그럼 주문을 한 영양소와 산소가 심장을 기준으로 고속도로인 대동맥과 동맥을 타고서 어, 국도인 세동맥을 지나가고 우리 집 근처인 모세혈관으로 도달하게 됩니다. 그럼 모세혈관으로 도달하게 되면은 거기서 우리가 주문한 영양소와 산소를 전달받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에게 전달된 음, 전, 그 영양소와 산소를 전달해준 혈액은 다시 국도와 고속도로인 세정맥과 정맥, 대정맥을 타고 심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혈관이 생성되는 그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 혈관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줄기세포에서부터 혈관이 새롭게 생겨나는 vasculogenesis, 그리고 두 번째로 기존에 존재하는 혈관에서 혈관이 새롭게 뻗어나오는 angiogenesis 과정이 있습니다. 이제 혈관 연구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우리 인체에서 조직을 떼서 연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주로 사용하는 모델이 생쥐인데요. 생쥐를 이용하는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생쥐의 혈관 구조가 사람의 혈관 구조와 크게 흡사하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생쥐에서 유전자 조작을 하기가 상대적으로 쉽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이제 우리 몸 곳곳에 혈, 혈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들이 일을 하기 위해서 영양소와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이고요. 근데 우리 몸의 장기들은 다 각각 다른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특화된 역할이 있고 그에 따라서 혈관들도 다 특화된, 장기별로 특화된 모양과 구조와 어, 역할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이 혈, 사진들은 어, 형, 형광으로 혈관들이 염색이 된 건데요. 이거를 형광 염색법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우선 뇌 사진에 있어 빨강색과 망막, 심장, 간, 뼈, 부신에서 보이시는 이 초록색 빛들이 다 각각 장기별로 있는 혈관들을 나타내는 사진들입니다. 네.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시면은 그 생쥐가 태어나고 나서 어, 일 일하고 사 일, 육 일, 팔 일, 십사 일 후에 망막에 있는 혈관을 염색한 사진들인데요. 여러분들도 이 혈관이 얼마나 잘 자라나고 있는지 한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이 모델이 실제로 혈관 발달 과정에 있어서 크게 사용되는 모델 중 하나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혈관이 이제 태어나고 나서부터만 발달되는 게 아니라 태어나기 전에 이제 어미 뱃속 안에 있을 때부터도 발달이 되는데, 왼쪽 사진을 보니, 보시면은 쥐가 발달되는 과정을 보실 수 있는데, 빨갛게 이제 혈액으로 꽉 찬 혈관들이 생쥐에서 생겨나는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이 태아에서도 혈관을 형광 염색해서 이렇게 형광이 정확하게 어떤 구조를 지니고 있는지 촬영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그럼 이렇게 관찰하는 게 무슨 의미냐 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관찰하는 이유는 저희가 유전자가 어, 혈관 발달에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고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보이시, 보시면 위에는 혈관이 태아에서 정상적으로 자라는 그 구조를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튜브 같은 모양을 형성하고 있고요. 근데 반대로 어떤 특정 유전자를 조작을 했을 때 혈관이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하고 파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유전자가 혈관 발달에 있어서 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clears throat> 혈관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매우 다른 역할을 가진 림프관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여기 빨간색으로 보이는 혈관과 다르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림프관들을 보실 수 있는데, 이 림프관들의 가장 큰 역할 중 하나는 우리 몸의 하수도입니다. 그래서 이 림프관도 전신에 퍼져 있고요. 혈관과 비슷하게 전신에 퍼져 있고, 이 림프관들은 그 장기들에서 체액을 흡수를 해서 다시 혈관으로 들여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대부분의 체액은 thoracic duct라는 하나의 관을 통해서 혈관으로 다시 흡수가 되고 있고요. 쥐에서 어, 생쥐에게 잉크를 주입하게 되면은 이 잉크가 체액과 섞여가지고 체액을 이제 색깔을 주게 되는데, 이 체액들이 림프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다시 이제 몸의 circulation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안구에도 이러한 비슷한 구조가 있는데, 안구에는 액, 안압을 조절하는 액이 있잖아요. 그 액이 계속 생성이 되는데, 그럼 생성만 되면은 이제 안구의 압력이 너무 높아져서 안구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그 안구의 체액을 다시 흡수해가지고 다시 circulation으로 들여보내주는 특화된 림프관이 안구에도 존재하고요. 이렇게 형광염색으로 안구에 있는 림프관을 어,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의 특허, 특별한 점이라 하면 이 안, 림프관은 바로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림프관의 또 다른 역할은 소화 기능에 있는데요. 어, 생쥐가 갓 태어나게 되면은 어미의 젖을 먹게 되는데, 이제 소장에서 이제 갓 태어난 쥐의 소장을 보시면 이렇게 어미의 젖으로 꽉 차 있어서 하얀색, 하얀색으로 보이는데, 소장에서 영양분이 흡수될 때 작은 물질들은 혈관으로 바로 흡수가 되지만 이제 젖 같은 좀 큰 물질들은 바로 혈관으로 흡수되지 못하기 때문에 림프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는데요. 이렇게 흡수된 그 젖이 이렇게 혈관과 다르게 하얀색으로 흡수되는 과정을 볼 수 있고요. 이것은 소장에 있는 그 villi라는 구조 안에 그 lacteal이라는 그 특화된 림프, 림프관을 통해서 흡수되는 것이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림프관의 중요한 역할은요. 림프관이 체액을 흡수할 뿐만이 아니라 저희 몸에 감염이 일어나게 되면은 감염 시에 생기는 외부 물질들이나 병원체 같은 게 있는데, 이 병원체를 인지하는 세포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 세포들 또한 림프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는데, 이 세포들은 흡수가 되기 전에 이 림프절이라는 곳에 먼저 도달하게 됩니다. 이 림프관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에 큰 역할을 하는 B세포나 T세포가 존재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흡수된 그 병원체를 인지, 인지한 세포들이 이 B세포와 T세포에게 어, 우리 몸이 감염됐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그렇게 되면은 T세포와 B세포가 활성화되게 되고, 그러면 다시 이 림프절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본격적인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혈관을 연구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여쭤보실 수 있는데요. 어, 가장 대표적인 혈관 관련된 질병이 무엇이 있는지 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미숙아 망막증이라는 질병인데, 이 질병은 어, 조산아에 나타나는 질병 중 하나로서, 조산아가 인큐베이터, 고산소 인큐베이터에 좀 지내다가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지금 있는 이 환경이 상대적으로 산소가 매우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혈관 발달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요. 이 사진을 보시면은 생쥐에서 그 미숙아 망막증 모델을 재구현한 건데, 그냥 정상적으로 자라는 망막의 혈관들과 대비해서 미숙아 망막증 모델에서는 혈관이 많이 파괴가 되어 있고 장, 정상적으로 발달되지 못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다른 망막증 종류 중 하나는 당뇨성 망막증인데, 당뇨병 환자들에서 이 망막증 질병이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지만 아직 과정은 잘 밝혀져 있지 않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실제 사람의 안구인데 이 안구에서 혈관이 파괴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이 혈관이 파괴되고 다시 생성되는 과정 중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빛을 인지하는 세포들이 영양분과 산소를 제-, 제공받지 못해서 괴사가 일어나게 되고 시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암입니다. 암도 세포이고요. 우리 정상 세포처럼 산소와 영양분이 필요로 하게 되는데, 암들은 자라게 되면서 암세포가 어, 분열하게 되는데, 그러면 암세포에 비해서 혈관의 공급률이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암은 자신이 영양소와 산소가 부족하다고 몸에게 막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우리 몸은 혈관을 막 만들어주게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암이 있는 부위 옆에 혈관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 치료법으로 제시된 방법 중 하나가 암을 그러면 굶겨 죽이자, 그 혈관을 파괴해서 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가지고 굶어 죽게끔 만들자라는 치료법이 제시가 됐는데요. 어, <clears throat> 이 문제가 기대했던 것과 달리 산소가 전달이 안 되면서 암, 암이 더 부족하다고 느끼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혈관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하게 돼서 예, 실제로 치료법으로는 잘 효과를 보지 못했고요. 요즘에 어, 지-, 제시되고 있는 방법은 암 혈관이 이렇게 조금 비정상적으로 생기고 혈관의 역할을 잘 못하게 되는데, 이거를 조금 정상화 시켜줘가지고 그러면은 다른 약물 치료 있잖아요. 항암제 같은 거나 뭐 면역세포의 전달을 좀 더 원활하게 해줘서 정-, 비정상적이던 혈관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주고 병합 치료를 좀 더 증진시켜보자라는 방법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상입니다.